무지외반증 예방, 신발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연세무척나은병원 강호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지외반증입니다. 병원에 발 때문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무지외반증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무지외반증이 무엇이고 왜 발생하는지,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지외반증은 발가락이, 새끼발가락이 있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휘는 증상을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 중족골을 기준으로 발가락이 15도 이상 바깥쪽으로 휘어져 있거나, 두 번째 중족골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첫 번째 중족골이 안쪽으로 9도 이상 휘어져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발가락은 바깥쪽으로 휘게 되고 중족골은 안쪽으로 휘게 되면서 관절이 이렇게 어긋나게 되는데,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되면 뼈도 튀어나오고 자극이 돼서 염증이 발생하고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무지외반증의 초기에는 발가락이 바깥쪽으로 휘어 있는 이러한 외형적인 변형만 있고 통증이나 불편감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진행이 되면서 이렇게 관절이 틀어져서 뼈도 튀어나오고, 이런 튀어나온 뼈가 신발에 계속 데이고 자극이 되면서 빨갛게 부어오르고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통증이 발생할 수가 있고, 계속 진행을 하게 되면 두 번째 발가락을 바깥쪽으로 계속 엄지발가락이 밀게 되기 때문에 두 번째 발가락에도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더 진행을 하면 엄지발가락이 두 번째 발가락 아래로 파고들면서 두 번째 발가락이 엄지발가락 위로 이렇게 올라타게 되는 증상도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통증도 심하고 신발을 신기도 불편해져서 일상생활에 많은 불편감을 초래하게 됩니다. 원인은 크게 선천적인 원인과 후천적인 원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선천적인 원인으로는 기질적으로 관절이 유연하신 분들에서 많이 발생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또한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 모계 유전으로 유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후천적인 원인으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신발인데요. 신발 안에서 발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발가락이 모이는 힘을 지속적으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엄지발가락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바깥으로 계속 밀리는 힘을 받게 되는데요. 하이힐처럼 앞이 뾰족하고 이렇게 굽이 높은 신발을 신게 되면 그러한 힘을 더 강하게 받게 되기 때문에 하이힐을 많이 신는 여성분들에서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통증이 없는 무지외반증은 수술적인 치료 같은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발볼이 넓고 편안한 신발을 신으시면서 생활 습관을 교정하면서 지내시는 것으로 충분하겠고요. 질환이 계속 진행이 되면은 빨갛게 부어오르고 염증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진통소염제를 쓰고 물리치료 등의 보존적인 치료를 받으면서 증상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보존적인 치료에도 증상의 호전이 없고 일상생활에도 큰 불편감을 계속 유발하게 된다면 수술적인 치료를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진행을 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관절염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관절염이 이미 발생을 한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로 외형을 교정을 한다고 해도 관절염에 의한 통증이 남으실 수 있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를 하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치료 시기를 너무 늦추지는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분들 중에 수술적인 치료를 권유를 드리면 보조기 사용만으로 이렇게 교정을 할 수는 없을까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무지외반증은 뼈와 관절에 이미 변형이 진행이 된 질환이기 때문에 보조기 사용만으로 근본적인 치료를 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염증이 유발된 경우에 일시적인 통증을 호전을 시키는 데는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발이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요. 발볼이 넓고 편안한 신발을 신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발 안에서 오랜 시간 동안 발은 계속 안으로 모이는 힘을 받기 때문에 발가락을 이렇게 벌려주는 스트레칭을 하시면 예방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데, 그러한 경우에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양 엄지발가락 사이에 운동하는 밴드 같은 고무 밴드 같은 것을 이렇게 걸어주시고 발가락을 안으로 모이는 힘에 반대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서 축 늘리는 힘을 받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10가지 세고 쉬어주고 이런 운동을 좀 반복적으로 하시면 엄지발가락을 바깥쪽으로 휘게 하는 근육을 좀 늘려주고 스트레칭을 해주신다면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발가락들도 이렇게 벌려주는 스트레칭을 하시면 도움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엄지발가락에 그 고무 밴드를 끼우고 이렇게 늘릴 때 동시에 다른 발가락을 이렇게 늘려주시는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운동이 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무지외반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질환은 한번 시작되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진행이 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평소에 생활 습관을 교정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발볼이 넓고 편한 신발을 신어주시면 좋고, 증상이 있으시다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